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 통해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새벽 제단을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 그리고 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어, 저는 과거에 영화 보는 것을 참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어떤 때는 뭐 씨지브이, 메가박스, 롯데시네마를 다 돌아도 새로운 영화가 없어서 아쉬워하며 발을 구르던 때가 있었고요. 또 어떤 때는 같은 영화를 극장에서만 열대 번 넘게 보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보기 위해 극장에 가본 것이 언제인지도 기억나지 않을 만큼 영화와는 담을 쌓고 지내고 있는 제 모습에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저는 영화를 무척이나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어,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시절에 영화가 무엇이 그리도 좋았을까 생각해보니 제가 유독 좋아했던 장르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에스에프 또는 히어로물이라고 하지요. 당시에는 내가 누리지 못했던 특수한 기술이나 어쩌면 나에게 없는 영웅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이 부러웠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영화 속 영웅들의 어떠한 능력이 가장 부러우신가요? 만약에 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으신가요? 아마도 미사일을 쏘거나 레이저가 나가는 건 현실적으로 써먹을 수가 없으니 부럽지 않으실 테고, 어, 현실에서 사용 가능한 능력 가운데 뭐가 있을까요? 투명인간이 되는 거? 아니면 엄청난 스피드로 빠르게 움직이는 거? 뭐 그것도 아니면 공중부양? 아니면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는 마인드 컨트롤? 아, 웃으시는데? 요게 많이 땡기시나 봐요. 네. 저는 손 하나 깜짝하지 않으면서도 많은 일들을 해치울 수 있는 염동력이 굉장히 부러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러운 게 있었다면 제가 지치고 힘들 때 바로 집으로 귀가할 수 있는 순간이동. 네, 동의하시나요? 네, 굉장히 막 얼굴에 미소가 환히 피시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저는 왜 이런 것들을 부러워했을까 생각해보니까 저는 참 귀찮은 것을 아주 싫어하는 게으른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내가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뿅 집으로 가 있고 뿅 교회로 와 있고, 아니면 물건을 내가 직접 가서 들지 않아도 초능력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꿈꾸는 거 보니 전 참 게으른 것 같습니다.
어, 새벽이지만 어, 이렇게 갖고 싶은 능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니 다들 눈빛이 막 초롱초롱 막 해지고 있어요. 초능력, 파워, 이러한 단어들은 이야기만 들어도 뭔가 부러워하게 되고 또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그 어떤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말씀에도 이러한 능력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의 참된 능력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주 놀랍고도 새로운 정의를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능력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무엇인가요? 일차적으로는 외면적이고 물리적인 어떤 힘과 영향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염동력, 뭐 내 몸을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순간이동, 이런 게 다 물리적인 힘과 영향력이죠. 쉽게 말해서 강한 힘, 어떤 강한 것들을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반대로 약한 것은 우리가 뭐라고 말하죠? 무능력이라고 이야기하죠. 약한 것은 강한 것의 결핍이며 또 강한 것은 약한 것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힘의 논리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인식을 근본부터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능력이란 약함의 반대말이 아니라 오히려 이 약함을 통해서 능력이 작용하게 되어진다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다소 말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것을 말씀에 대입해보면 아주 심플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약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즉 약함을 통해 능력, 아니 약함을 통해서 많이 경험되어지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요, 잘나서 우리가 뭔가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면 뭐 하나 되는 것이 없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무언가를 이룬다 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들이 가면 갈수록 이 세상을 닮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은 어, 요즘에 교회를 사로잡고 있는 세속적인 가치관이 어떠한지를 살펴보면 아주 잘 드러나게 됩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능력 있는 교회란 어떤 교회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질문 들어갑니다. 교회의 영향력이 큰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이다. 맞아요? 틀려요?
영향력이 큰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이다. 맞아요? 틀려요? 헷갈려요? 자, 그러면 어떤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특별한 수단이 필요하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것 같은데, 그죠? 왠지 맞는 것 같은데 틀리다, 맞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드시죠? 정답은 무엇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향력이 큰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인 거예요. 영향력이 아무리 커서 한마디 한다고 해서 주변에 파급 효과가 있다고 해서 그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그것은 세상이 말하는 가치관이에요. 세상이 말하는 능력이에요. 우리의 이러한 사고방식은 우리로 하여금 물질주의나 승리주의라는 유혹 앞에 너무나도 쉽게 우리가 무릎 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너무나도 나약하게 무너져 내리게 하는 그러한 가치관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사고방식으로 인해 약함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도 기피의 그리고 수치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교회가 약자를 반기지 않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약자라는 이유만으로 교회 안에서 큰 수치를, 큰 멸시를 느껴야만 하는 이러한 슬픈 현실이 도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약자들이 왜 수치를 당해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잘못된 능력의 가치관, 세속적인 능력의 가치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어떠한가요? 그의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 그는 굉장히 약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멸시를 받을 만큼, 그의 약함을 비웃음 지을 만큼의 멸시를 받았던 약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떠합니까? 약자로서 이 땅에 오셨고 약자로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러한 분임을 생각한다면 이제는 교회를 사로잡고 있는 이러한 세속적인 가치관을 깨트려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란 세상이 자랑하는 그 능력을 부끄럽게 만드는 곳입니다. 세상이 부끄럽게 여기는 자들로 말미암아 주 안에 진정 능력 있는 자들로 그들이 변화되어지고 바뀌어지는 것을 보고 그 약자들로 하여금 세상이 놀라게 하는 곳이 바로 우리 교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또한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약한 자를 주인공으로 삼아 승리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이것이 바로 성경의 핵심 이야기 아닙니까? 너무나도 약하디 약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택하여서 결국에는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여정으로 우리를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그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진정한 능력에 대한 그 비밀을 여러분들 간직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러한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 세상을 놀라게 하는 우리 새벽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으로 들어가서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아멘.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어떤 특별한 능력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약함 가운데, 공개적인 모욕을 당하는 가운데, 궁핍한 가운데, 박해를 받는 가운데, 그리고 운신하기도 힘든 아주 곤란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 바울은 기뻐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약한데 모욕당하고 있는데, 내가 곤란한 상황인데 어찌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능력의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크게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이 특별한 능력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의 두 간증을 통해 이 능력의 비밀을 우리가 파헤쳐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바울의 대적들이 민족적인 어떤 정체성과 업적뿐 아니라 영, 어, 환상과 계시를 그들이 봤다고 하면서 개인의 이러한 영적 체험들을 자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로 인해 자신들의 어떠한 영적인 권위를 높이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놀라운 환상을 봤다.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계획하고 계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 성도들이 그것을 듣고 와, 나도 저런 환상 듣고 싶다. 와, 저 사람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저러한 환상을 보여주실까? 부럽기도 하지요.
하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대적자들, 바울의 대적자들의 이러한 어리석은 자랑을 용납함으로 인하여 영적인 혼란을 겪는 상황에 처하고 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들의 이러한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 부득불 자신의 영적인 체험들을 살짝 꺼내 놓게 되었습니다. 사실 환상이나 계시를 이야기하자면 아마 사도 바울을 능가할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삼층청, 삼층천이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천국을 세 단계로 나누면 첫 번째는 그냥 우리가 바라보는 하늘, 그리고 해와 달과 별이 있는 둘째 하늘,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셋째 하늘, 즉 우리가 꿈꾸는 낙원이 바로 셋째 하늘입니다. 그러한 하늘에 올라가서 감히 우리가 말로 할 수 없는 사람의 언어가 아니라 천사의 언어를 듣고 그러한 정보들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신비적인 체험을 이야기할 때 디테일하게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왜? 그것이 결코 성도들에게 이롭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러한 영적인 혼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그게 아니면 권위가 먹히지 않는 이 성도들에게 그들을 다시금 바로 세워주기 위하여 바울이 경험했던 신비한 체험을 이야기하게 되죠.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듣는다면 우리는 어떠했을까요? 바울이 경험, 경험했던 신비한 체험 가운데 우리도 머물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겨나겠지요. 그리고 또 우리도 그러한 환상과 그러한 계시를 체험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쏟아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릴 것입니다. 그러다 조금이라도 무언가 보인다 싶으면 어떻게 해요? 내 주변 사람들과 나누겠죠. 간증이라며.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신령한 체험, 이것이 곧 자기의 신앙은 아닌데 우리는 그렇게 내가 그러한 체험을 하면 내가 마치 그러한 신령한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하니 오늘 바울은 이처럼 체험을 자랑하는 것이 결코 유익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는 오히려 약한 것들을 자랑하겠다라고 선포합니다. 또 바울은 약한 것을 자랑할 뿐 아니라 이제는 자기 자신의 삶과 사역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드러나게 하는 그 수단으로서 자신의 약점, 자신에게 가장 아픈 것, 자신에게 생긴 육체의 가시, 사단의 보좌라고도 하죠. 이 육체의 가시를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함께 본문 칠 절 말씀 읽어볼게요. 칠 절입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아멘. 어떤 학자들은 이 바울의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너무 강력한 빛을 받아서 그 빛이 내리쳐서 눈에 어떠한 이상이 왔을 것이다. 그래서 이 바울의 가시는 안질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도 있고요. 또 어떤 학자들은 바울이 간질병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일 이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귀신을 내어 쫓는 능력을 가졌던 이 사도가 자칫하면 귀신에게 붙잡혀서 귀신에게 놀림당하는 그러한 질병을 앓고 앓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시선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있어서, 자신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아주 치명적으로 다가오게 될 그러한 일일지라도 그 자신의 약한 것을 감추지 않고 오히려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바울은 아까 말했던 놀라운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 비밀이 뭐냐면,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신 것은 자신이 놀라운 환상과 계시를 보고 알게 되었으니 자신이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육체의 가시를 허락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바울도 이러한 연약함이 싫었는지 하나님께 이것을 떠나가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아주 간절히 간구하지요. 그런데 세 번의 간구 가운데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라고 하며 모두 다 거절하셨습니다. 그런데요, 분명히 거절당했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거절당했는데 바울은 이 응답을 듣고서 오히려 크게 기뻐하고 있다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죠. 거절당했는데 왜 기뻐할까요? 그것은 비록 아직 내가 고통스러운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지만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하여 나의 이 연약함이, 나의 이 가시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성도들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며 그리스도의 능력은 결국에는 연약한 당신의 일꾼들에게 머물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성도의 능력은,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특별한 영적인 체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데 이 능력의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약함을, 자신의 강함을 자랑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부러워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일꾼인 사역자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사람들은 그의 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면 무시당할까, 두려움 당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러한 약점을 숨기고 장점만 드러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자라면 자신의 장점을 숨기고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자랑함으로 이러한 나의 부족함에도 하나님이 일하셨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은사가 떠나가지 않고 지속적으로 그에게 머무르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을 능히 감당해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심으로 우리 인류를 구속하는 이 구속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함 속에서 온전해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경험함으로 오히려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복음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자랑이 주님의 십자가 외에 무엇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세상의 자랑을 삼가하시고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자랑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더 의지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를 낮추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겸손한 주님의 일꾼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로서 세상의 자랑을 삼가하고 오히려 우리의 약한 것을 자랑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능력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매달려 인생의 모든 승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끌어오겠다라고 이 시간 결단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사용하시는 대로 이렇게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주님 앞에 자랑하리요? 제가 무엇을 주님 앞에 드러내겠습니까? 그저 나의 약한 것만 자랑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잘난 것과 나의 강한 것들은 주님의 영광 안에 가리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시시로 때때로 드러내고자 하는 나의 욕심과 욕망이 올라올 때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의 심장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피 묻은 그리스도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다시금 주님 앞에 나를 억누르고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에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지속적으로 머물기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겸손의 자리를 찾아가게 하여 주시고 약자들을 아끼고 보살피며 하나님의 마음이 어느 곳을 향하여 흐르는지 세밀하게 민감하게 깨달아 반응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은혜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 속에 우리 자신을 너무나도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과 욕구가 넘쳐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약자를 멸시하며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오늘도 시시때때로 우리 성도들을 사단의 유혹에 무너지게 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약한 데서 강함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을, 그, 그 능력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머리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자를 아끼고 그들을 보살피며 그들을 세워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교회 가운데 쏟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계획 가운데 합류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되 정말 우리의 약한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영역이, 영토가, 천국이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순결한 백성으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